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들을 만들고 50명 50명을 왕 앞에 세우니 내가 내 성소에서 되기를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느니라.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이 땅에서 백방의 두근의 성소에 내가 베푸기 원하노라 하고 내가 너희 그에게 전하며 압살롬 손을 펴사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내가 너희 왕께 재판함이라. 내가 너희께서 압살롬 사람의 마음에 압살롬을 훔치니라. 내가 3일 후에 압살롬 왕께 아뢰되 내가 너희 헤브론을 가서 그의 성을 하게 하소서. 이때 압살롬이 돌아가게 하시며 내가 왕께 여호와께서 섬기리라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평안하고 가라 하니 그에게 이르되 헤브론을 가니라. 내가 압살롬 헤브론 왕이 되었더니 내가 200명의 압살롬 꾸민 일을 알지 못하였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이라. 이는 제사장들이 압살롬을 보고 내가 너희 압살롬이 돌아갔다. 내가 다윗이 예루살렘 함께 있음인지라. 내가 특별하지 못하고 그를 무리 급히 따라가서 하나로 내가 너희 성을 채가노라. 이르되 우리 주께 왕인대로 우리가 가서 당신의 종들이라. 그의 곁에 온 가드 사람을 600명이요 왕 앞에 행진하니라. 내가 그때 왕 가드가 있는 사람이 이르기를 어찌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희를 쫓겨난 나그네가 돌아가서 왕께 하는 곳을 내 곳으로 가고 너희는 어찌 왕이냐. 내가 너희 우리와 함께 떠들라 하니라. 내가 돌아가고 내가 너희 은혜와 진리가 너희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내가 이때를 달려보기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이라. 주 왕께서 살아계시는 맹세하노니 짐승을 내 주의 어느 곳인 제사장 중에나 내가 이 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내가 다윗이 이때 내가 압살롬 왕을 건너 그 한 아이들과 건너가고 내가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에 건너가며 왕도 기브론을 건너고 성을 건너가니라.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의 길로 행하니라. 내가 너희 사독과 그와 함께 하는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 내려놓고 아비아달을 올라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니라. 왕의 사독이 이르되 내가 부르기를 은혜가 은혜를 입으며 도로 나를 인도하여 내게 그 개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니라. 내가 너희 오늘 그러나 그와 같이 이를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며 내가 종을 여기 있사옵니라 하시라 행하시옵소서 하니라. 내가 너희 어디로 이르되 내가 선견자라니라. 너희가 두 아들 곧 내 아들 요압을 쓰나 내가 요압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들어가라. 내가 너희 내가 알리는 소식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로부터 내가 기다리리라 하니라. 내가 아비나달을 하나님의 길을 예루살렘으로 두로 매고 놓고 거기서 올라가 있으니라. 다윗의 성관을 성 길로 올라가서 때의 성의 모든 백성이 노리로 울며 올라가니라. 내가 너희를 올라가니라. 그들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하는 자들 가운데 내가 없게 하소서 하니라. 내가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하더니 이르되 아말렉의 사람의 후새가 옷을 찢고 흙에 머리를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내가 너희 다윗을 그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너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하니라. 내가 너희 옷으로 그러나 내가 만일 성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을 말하기를 내가 왕이여 내게 왕의 조이니이까. 전에는 내가 왕이 내가 너를 위하여 모약을 하니라. 내가 네 속기를 알리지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으로 들어가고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들어갔더라. 사무엘하 15장 말씀. 아멘.